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스타컵 출전하는 쭌팀 팀원들과 아이템전 12연승 물파리 앰블럼 얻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직 이게 없거든요. 팀원들하고 같이 달려봅니다.
네.
게임 12연승.
오케이, 10연승 한번 가보자 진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잠깐만, 나 엠블럼 안 켰다. 잠깐만.
오케이.
정말 다행이다.
<laughs> 펫 다 강하셨죠? <laughs>
펫 만렙이다. 갑니다.
화이팅.
화이팅.
어? 1등?
오! 아주 1등?
1등, 1등?
나이스.
됐다.
뭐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어떻게 했어 아주야?
자부성공.
오케이, nice nice.
나이스.
1등.
1등, 1등.
네.
야, 좋았다. 2승째, 3승째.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원투 가능한데요?
오, 될 것 같기도. <laughs>
아, 안 돼.
될 것 같아.
이거 설레발하면 안 돼요. 이거 클레전에 와서.
아, 오케이 오케이. 설레발지. 오케이, 설레발 금지. 오케이.
<laughs> 조용히 있어야 돼.
<laughs> 오씨, 레벨업 했다. 시나리오 없던 건데.
진짜 시나리오 너무 좋아요. <laughs>
<laughs> 야, 지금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어. 4승째야.
아, 처음으로 시나리오대로 가죠.
이대로만 가자. <laughs> 시나리오대로 한 번만 좀 시나리오대로 갔으면 좋겠다 진짜. 되냐?
돼요? 아, 됐다. 오, nice, nice, nice.
아, 까비. 뭐야.
나이스.
Nice, nice.
와, 정우 어떻게 했어?
와, 이겼다, 이겼다.
와, 이걸 이기네?
와,
와, 야, 정우
와, <laughs> 진짜 나이스.
주행.
마지막에 뭐 어떻게 한 거야?
아, 그냥 연타 쳤습니다. 그거. 승부.
<laughs> 와, 나이스,
와, 오졌다 진짜.
네.
나이스.
와, 진짜 이거 진짜
주행으로 잡았다. <laughs>
와.
시나리오 어긋날 뻔했다 방금. <laughs> 쟤네 어이없겠다 진짜. 몇 초 차이냐 이거?
와, 0.01.
야, 0.0, 0.01.
와, 0.01.
와.
예,
아, nice.
아, 나이스.
1등, 1등.
와, 와, 정말 떨린다.
Nice, nice.
야, 씨, 무슨 말을 못하겠네.
<laughs>
야, 6승이냐 지금?
아유, 아, 네네.
네.
오,
형, 반 왔습니다.
아, 이제 반 왔다 진짜.
잘하는데?
야, 이제부터는 진짜 좀 집중해서 해보자. 나만 집중하면 되는구나.
<laughs>
<laughs>
아,
아, 아깝다. 자석이 안 떴어.
<laughs>
아, 마지막에 자석 떴으면 역전했을 텐데 아깝다.
아, 야, 이거 좀 아깝다.
<laughs> 형 괜찮아요. 천천히 하다 보면 될 거예요.
힘들죠.
<laughs> 1파동.
아, 까비.
아, 너무 아깝다.
아, 까비.
네, 너무 멀어요, 너무 멀어요.
와,
와.
아,
와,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났냐? 와, 오바다 이거.
와, 저건 진짜. 그럼 이제 1트 하죠.
자, 이제 집중하자.
<laughs> 네.
네. 아, 이제 녹화 시작.
이제 시작할게.
녹화 시작.
원투만에 가자 우리. 아, 못 잡겠다 이거. 아,
까비, 까비.
아, 너무 아깝다.
그 아까 했던 말 취소하고. <laughs>
어.
형 방금 거 편집해야 돼요.
아, 지금 이거 컷편집 들어갔어.
<laughs> <laughs>
<laughs> 한 번만 더 해볼까?
저희 이기고 끝내죠.
찐찐막.
찐찐막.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아.
자, 다
<laughs>
이어 붙여서 12연승 만들죠.
아, 진짜 이거 12연패가 빠르겠어.
아, 이어 붙여서 12연승 만든 다음에 사실은 이랬습니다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그래 그래. 아, 그거 아이디어 괜찮다. <laughs>
<laughs>
근데 보니까 물파리가 없는 거임.
<laughs>
아니, 물파리이 얻었다고 가정해서 얻는 방법.
없는 방법.
<laughs> 제가 물파리를 만들어 볼게요 하고.
<laughs> 야, 그렇게 어그로 끄면 욕 처먹어. <laughs> 욕 오지게 먹어 진짜.
12연승하고 물파리를 못 받았다고 버그라고.
아, 이거 지금 정우 때문에 그래. 정우가 <laughs> 지금 티어가 너무 높아가지고.
<laughs>
아니면 11연승 하고, 끝, 뭐야, 진 걸로.
<laughs>
<laughs>
아, 그거 좋다.
얘들아, 그렇게까지 해야 되냐, 근데?
와.
<laughs>
<laughs>
한 번쯤은 괜찮지 않을까요? <laughs>
네.
알았어, 일단 해보는 데까지 해보자.
네.
일단 이거 이기고.
천 있어요, 저.
해지 버릴게요.
오케이. 바나나?
아이템 못 먹었네.
그 뒤에 돌아간다.
번개 있다. 저기서 번개 써야겠다.
어우, 이거 뭐야, 차, 이놈의 차.
오, 그, 휴, 피했다.
아이고, 무서워라.
물 치고,
오, 물폭탄
2파?
떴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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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번개 있다, 번개 아낄게.
다음은
번개 세 개, 아, 정우님부터.
오케이, 오케이.
차 있어요, 저. 여기서 쓰면 안 아픈데?
1대
야, 아즈도 있네. 야, 우리 3명 있어?
이거, 네, 저도 있어요. 형이 저보다 먼저 쓰시고 제가 마지막에 쓸게요.
아, 2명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내가 먼저 써?
네네.
네, 저 차 있어요, 저.
조금만 이따가.
지금 쓸까?
네.
일단 먼저 하나 쓸게.
1미. 네.
네, 다 멈췄다.
뭐야. 한 번에 1등 된다고?
3명 맞췄어. 좋았다.
2미.
차 있어요, 저.
황미요. 떴어요. 번개 있어요.
오케이, 나이스.
마지막 판.
2렙짜리 맵인가, 이거?
번개 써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네, 2렙이에요.
좀 이따가. 번개 준비.
번개 쓸게요.
차 쓸게요, 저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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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3명. 3명, 3명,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마왕도 쓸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쟤네 실수했어, 뒤에.
1등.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았다.
아,
와, 이제.
아, 우리 11연승째인가, 지금?
성공했다.
예,
아, 이제 내려가네요.
<laughs>
<laughs> 형 이제 얼마 안 남으셨네요. <laughs>
아, 이제 조금만, 한 1승만 더 하면은 12승인가?
예.
<laughs> 뭘 내야, 씨. 이 공범들아. <laughs> 야, 가보자.
<laughs>
진짜, 진짜 한번 분위기 한번 타보자.
아, 막판이다, 막판.
맞아요. 막판, 막판.
진짜, 진짜 마지막. 나 이제 여기서 하다가, 연승하다가 지면은 유튜브 일단 오늘은 촬영 종료할게.
<laughs> 네네.
진짜 찐막이야, 진짜.
신막.
오케이.
<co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긴장하고.
파이팅.
게임이요.
일미.
떴어요, 무조건. 나이스.
오케이, 떴다.
오케이.
상미 나이스.
아이템 뺏었다.
막혀있다, 막혀있다. 가면 안 된다, 가면 안 된다.
아, 하나 채웠어요.
인빠요.
내가 밟았다.
<laughs>
<laughs>
아, 스킬, 스킬 나이스.
고작. 고작.
좀 막자예요, 막자.
네, 그냥 똑같네요.
오케이, 야.
있어요, 저.
봤어요, 봤어요, 봤어.
좋다, 좋다.
스피드전으로.
게임에 버릴게요.
<laughs>
배가님 1,000원 더 주셨어요.
어, 나 치도 없는데?
물파리 2개?
<laughs> 물파리. 야, 타야 돼, 타야 돼. 지금 갈 수 있다.
너무 당황스러운데? 물파리 하나.
그냥 괜찮아.
오케이.
물파리 하나 더.
오케이.
아, 둘 다 실패네요.
아, 안 맞았다.
이빠.
번개 있어요.
오케이.
점프 공간 쓸게요.
바나나. 야, 해지 없냐, 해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천도 있어요.
어, 그,
에이미.
야, 천사 두 개랑 번개네.
배가님.
아끼자.
네, 배가님 먼저 쓰실래요?
네.
천?
네.
네. 아, 지금 빠져야겠다. 준님 믿을게요. 뒤로 빠져요.
아, 나 지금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 아, 안 돼. 안 돼.
제가 있어요. 제가 있어요. 제가 있어요.
오케이. 야, 지금 다 써. 아이템 다 써.
끝, 끝, 끝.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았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좋았다.
좋아, 좋아.
완벽했다. 와, 12연승.
<laughs>
<laughs>
12연승 같은 소리 하네. 2승째다, 임마.
아무튼 12연승.
<laughs> 야, 근데 진짜 지금 분위기 좋아.
이제 실전이죠.
아무튼 연습이었어.
이제부터 시작이다, 진짜. 1시간 반 만에 이제 시작한다, 지금.
파이팅.
<laughs>
아, 손 푸는데 조금 시간이 걸려가지고.
한 시간 정도 영업이지.
손 푸는데 1시간 반 걸렸다.
<laughs>
<laughs>
<laughs> 이제 본게임.
<laughs> 이제부터 시작이지. 우리는 좀 시작을 늦게 했을 뿐이야.
그렇죠.
<laughs> 준비 운동이 좀 길었어.
이거 칠게요.
오케이.
네, 걸렸어요, 이거.
나이스. 나이스 폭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깔끔, 깔끔.
1, 2, 3, 4.
아, 물파리만 두 개네.
구름 쓸게요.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몸으로 막고 있어.
어우, 이거 애매하네, 이럴 때.
지금 올라온 애 잡으시면 될 것 같죠?
오케이. 두 개 다 썼다.
네.
잘 가라.
갔어요.
나이스.
화면 떴어요.
어, 무섭다, 이거.
어우, 얘네 장난 아니네.
저 아이템 왜 스피드전이죠?
<laughs>
저 자부 있는데 아낄까요, 이거?
아, 모르겠다.
일단 올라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네네. 아, 쓸게요, 지금은.
아, 차이가 많이 나진 않아.
저, 오드 챙길게요.
아, 잠깐만. 시대 살짝 늦었다.
벌써 계속 떠서.
이거 막을게요,
와, 안 아파요?
나이스, 나이스. 많이 맞췄어요, 네.
나이스.
아, 잡은데, 아.
배가님 거리
일미. 알파.
자자?
나이스. 다리 잡혔고.
턴 없죠? 아이고.
어, 아프다.
배가야 미안하다. 너한테 붙었다.
나 탔어, 나 탔어, 나 탔어.
탔어요, 탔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달리자, 달리자. 번개 있다, 번개 있다, 번개 있다.
뒤에 있는 애 끌게요.
스켈레톤! 그렇지, 1등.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야, 뭐 분위기 탔다니까,
나이스.
네.
우리 지금.
13연승.
아, 13연승. <laughs> 지금 13연승이야, 우리?
아우.
아, 너무 잘해가지고 다들.
근데 나 왜 물파리 엠블럼이 없지?
해외가는 거의 <laughs> 버그네, 버그.
아, 버그네, 버그.
아, 버그네.
<laughs>
아이 맵 좋아요.
오케이.
좋아, 좋아.
야, 이 맵 우리 승률 좋지?
이게 마지막에 따라잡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
맞아.
가서
야, 뭐야, 저격했대.
저기 상대 빡센 거 아니에요, 지금?
야, 쟤네 저격했대, 우리.
어 진짜 아 진짜요?
와,
저격 무서운데.
이거,
우리 뭐 아까 쟤네 채팅 친 거 못 봤냐? 어, 봤냐?
네 마다다가 <laughs> 무서운 무서우신 분이 계시네.
내 저격률? 이러면서. 우리 저격했어. 야, 뭐냐, 쟤네?
와, 이걸 이렇게 저격하네.
어떻게 저격을 하지, 이걸?
저스티스인데.
그 최근 게임 들어가면은 <laughs> 상대 게임 중인지 아닌지 볼 수 있어가지고.
아.
와, 개오바네, 진짜.
아 그걸로 타이밍 맞추셨구나.
야, 발라버리자, 진짜.
아,
이거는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다.
1미요. 쉴드 일단 쉴드.
자, 톡톡이.
톡이
자, 톡톡이. 어, 받았다.
어. <laughs>
잘못하네. 박는 것까지.
자, 에이미.
오케이.
<laughs> 박는 것까지.
자, 일정우주.
발이 있어요. 발이 쓸게요.
물풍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발이.
안다. 멀었고.
천 있어요.
야, 이건 이기자, 이건 이기자.
이거 자석 아끼는 게 <unintelligible> 아마 마지막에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에이미.
1미. 뜨나?
아, 템을 먹어야 되는데.
1 등 공 아.
아이, 돌았어, 돌았어.
돌았어.
차이 거의 안 나, 이 정도면.
가비.
일단 다 따라왔어요.
오케이.
우주선이요.
쟤 다 쏘려고 기다린다.
자, 톡톡이.
<laughs> 똑똑이.
뒤에 저거 1 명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바리, 나 바리 쓸게.
네.
나이스.
1000.
나이스.
우주선 하나 더 가요.
톡톡이로. 헐. 아, 이걸 막네.
1미.
아, 차이가 좀 나네.
1000 하나 더 있어요.
어?
바로 어. 이거 되나? 자석 없어요 혹시?
어, 생길게요.
야, 이거 차이 어떻게.
아, 이렇게 안 되네.
아, 못 잡겠는데?
되나 이게?
천, 천, 천.
네.
어, 아.
아 1000 늦었구나. 아 죄송해요.
와, 야, 이거를.
와.
와, 저격당했다, 엄마. 와, 씨.
아, 이게 11연승에서 끊기네.
와, 열받는다.
아 진짜 아깝다.
아, 11연승.
아,
11 연승 했는데.
아,
아.
아쉽다.
12연승에서 끊기네. 와.
아, 아쉽다, 아쉽다.
아.
와.
와 절대방어 4 명으로 저격하셨네. 와 진짜 무서우신 분들.
아, 아까는 간신히 이겼는데.
<laughs> 너무한 거 아니냐, 저기?
아, 이번엔 졌네.
와.
진짜 저기 너무하네요.
야, 근데 잘한다, 저쪽. 진짜 잘한다.
진짜 되게 잘하시는 분들 같
<laughs> 그래,
와,
와.
얘들아.
개잘하고.
아쉽지만.
<laughs> 아
아, 아쉽게 끊겼네요. 아,
그래, 그래. 13연승 했는데 왜 물파리가 없지?
진짜 너무 너무 아까웠다.
아, 좀 아쉽네.
아,
이거 버그 문의 한번 넣어 보실죠?
그래야 될 것 같아. 아.
<laughs>
<laughs> 고생했어, 얘들아, 그래.
아 형도 수고 많으셨어요.
그리고.
<laughs>
네.
다들 수고하셨어요.
아, 수고했어. <laughs> 얘들아, 수고했어.
네, 수고하셨어요.
<laughs>
네.
어.
네.